물어보살 서장훈도 항상 올바른 조언을 건네지는 못하는 모양이다. 이십일일 방송된 KBS Joy 예능 프로그램 무엇이든 물어보살에는 스물다섯 살 차이의 부부가 등장했다. 결혼한 지 이 년 조금 넘었다는 두 부부는 둘째 출산에 대한 고민을 안고 서장훈을 찾았다. 오십이 세 보험 설계사 남편은 아내가 둘째를 가지기 원하는데 제가 나이도 있고 힘도 조금 달린다며 경제적, 교육적인 부분도 걱정이 되어서 둘째를 가져도 될지 모르겠다고 토로했다. 국제 커플인 두 부부는 에스엔에스를 통해 처음 만났다고. 베트남에서 온 이십칠 세 아내는 에스엔에스를 통해 등산 방송을 하던 남편의 얼굴이 보기만의 상이어서 좋아요를 보냈다고 밝혔다. 남편 또한 호기심에 아내 프로필을 봤는데 첫눈에 반했다. 이 사람이면 한번 생각해봐야겠다는 감정이 들었다. 번역기를 돌리면서 영상통화를 했다. 매일 영상통화를 했는데 통화 시간이 점점 길어졌다며 당시를 회상했다. 연락한 지 두 달 만에 결혼 얘기가 오갔고 남편은 베트남을 직접 찾아갔다. 남편은 아내의 부모님이 베트남에 오라고 하셨다. 장모님은 오십구 세다라고 전했다. 의뢰인 남편은 장모님과 일곱 살밖에 차이가 나지 않았다. 하지만 남편은 베트남 처갓집 식구들의 환영을 받으며 이튿날 반바지 차림으로 바로 약혼식을 올렸다고. 둘의 사연을 들은 서장훈은 부부의 고민에 나이차가 있기 때문에 둘째를 더 낳아야 된다고 생각한다. 만약 남편이 일찍 죽어도 아이들이 한국 생활에 든든한 힘이 될 수 있다며 경제적인 부분을 너무 부담스럽게 생각하지 말고 최선을 다해 키워봐라라고 말했다. 그는 이렇게 외국에 사는 아저씨가 좋다고 결혼하는 분이 얼마나 되겠나. 영화를 찍어도 될 것 같다는 말 또한 덧붙였다. 하지만 서장훈의 조언은 남편마저 힘이 달린다며 걱정했던 두 아이의 육아를 아내가 오롯이 감당해낼 수 있을지, 한국어가 서툴고 문화 또한 아직 적응 중인 아내가 과연 어린아이들을 키우며 한국 생활을 든든하게 할 수 있을지 고려하지 못한 대답이었다. 두 부부의 사연이 영화 같다는 이유로 경제적인 부분을 너무 부담스럽게 생각하지 말라고 건네 조언 또한 비현실적일 수밖에 없다. 베트남인 아내의 수입이 불안정한 만큼 가정은 전적으로 남편의 수입에 의존할 수밖에 없는데 남편은 이미 오십이 세인데다가 코로나 때문에 수입 또한 불안정해졌다고 밝혔다. 이에 서장훈은 시국 안정되면 또 열심히 벌면 된다며 책임감 없는 답변을 내놓았다. 노력하면 극복할 수 있다는 말은 덤이었다.
하지만 현실은 영화가 아니다. 현재 십삼 개월인 첫째 아이가 스무 살 성인이 되었을 때 보험 설계사 남편은 이미 칠십 세를 넘겼을 나이인데 만약 둘째까지 낳는다면 현재 이미 경제, 교육적인 부분까지 걱정하는 상황에서 교육비는 물론 기본적인 생활비마저 충당하지 못할 가능성이 높은 것이 진짜 현실이다. 물론 두 부부가 충분한 의논 끝에 판단할 문제지만 어쩌면 한 생명, 한 가정의 중대한 결정을 앞둔 시점에서 건넨 조언이라기엔 서장훈이 건넨 대답은 너무 가볍기만 한 건 아닐까 의문이 드는 지점이었다. 문혜준 기자, 허프커리어 앳 지메일 닷 컴.